스타 파파라치입니다.
저기요, 궁금한 게 있는데요. 윤하 씨 좀 파헤쳐 주세요. 아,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윤하 남자친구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정말요?
그리고요, 그 남자친구가요, K 모씨래요.
어머나, 세상에!
그 남자친구가 486명이래요.
<laughs> 어머! 그런 뜻이었어요?
네, 발도 너무 넓어요.
정말요? 웬일이야?
와! 야, 야! 야!
와!
야!
자, 뭐예요 이게?
그래. <laughs>
내 친구 은하는 운동 중독이다.
아, 운동 중독이다.
중독.
운동 중독은 아닌 것 같은데 몸매를 봐. 아이라인이라고 했잖아. 아이라인.
둘, 셋!
짜잔!
자, 잠깐, 잠깐 감상하셨습니다.
아!
또 우리 피디님 이렇게 A 이렇게 써주신다?
우리 윤하 언니의 S라인.
이렇게 해가지고.
오!
오!
와! 이제 맞네! 운동 중독! 맞네, 이거!
야, 맞네, 맞네.
운동 중독은 아니야. 운동 중독은 아무리 봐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운동 중독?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내 친구 은하는
뭘까요?
이렇게밖에 없어.
독하다?
독하다?
매운 음식 잘 먹지 않대.
매운 음식? 매운 음식은 꽤 먹을 수 있어요.
진짜 독하고 안 독하고를 선별하는 방법은 매운 음식을 직접 먹여볼까요, 우리? 오!
우와, 이게 뭐야? 뭐 김밥 봐.
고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이거
고추가 그냥
아니에요, 이거?
먹어도 되는 거죠?
들어가 있어.
먹을 수 있어요.
이거를
이거 어떻게 먹어요? 오!
이거 청양고추 아니에요, 이거? 맞대, 청양고추.
우와.
우와.
아, 냄새가 여기까지 나. <laughs> 어떡해.
먹으면 맛있어.
그래도 뭐.
응.
아, 식었어. <laughs>
뭐가 먹을만해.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닭발이 이게 제대로야, 이게.
발. 고추장들이.
이게 왜?
아.
아.
어?
이게 끝은 아니죠? 설마?
와, 이건 왜 또 뜨거운 거야?
브라보. 오!
와.
이거 예술이다.
아, 맛있겠다.
이건 낙지를 넣은 청양고추 볶음이에요.
아. 밥 말아 먹고 싶어요. 밥 없어요?
아. 와, 진짜 맵다. 야, 물 줘. 물 줘, 물 줘, 물.
아, 안 돼요. 이거밖에 없단 말이에요.
물, 물.
이게 뭐가 매워?
아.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거. 이것도 MBC에서 제작하신 거예요?
진짜.
제가 포기했고요. 이거 윤하는 독하다가 맞을 것 같아요. 자! 매운 음식 킬러다.
야, 계속 먹고 있는 거 봐, 계속.
야, 그만 먹어. 야, 그만 먹어. 그만 먹어.
굶었어, 언니? <laughs> 굶었어, 요새 며칠?
짜잔.
뭐야?
뭐야? 짱, 설마,
어우, 저 독한 거 봐.
우리 우정 이거밖에 안 돼?
우리 이거밖에, 요거밖에 안 해. 저거만큼 되지 않아? <laughs>
처음 고백하던 날처럼 가슴이 떨려주길. 매일 아침 내게 사랑해 그 말로 날 깨워주길. 다른 여자들의 관심도 내겐 티내지 않길. 따뜻한 품속에 숨겨놓은 꽃도 가끔 선물하기. 하루에 한 번은 날 보러 와주길. 달콤한 노래로 날 사랑해주길. 친구와 함께면 날 자랑해주길. 바라고 바라는 내 맘을 아는지 날 사귀는 동안에 지켜줄 몇 가지 너에게 바라는 많은 바람인지 지금 이대로 우리 사랑 영원하길 서로 믿어주길. 우린 변치 않길. 이런 마음이 너무 까다로운지 사랑한다면 그리 어려운 건 아니겠지. 모두 지켜주겠지. 그만큼 나도 잘할 테니. 사귀는 동안에 지켜줄 몇 가지 너에게 바라는 영원한 한 가지. 지금 이대로 우리 사랑 영원하길 서로 믿어주길. 우린 변치 않길.
지금 이대로 우리 사랑 영원하길 서로 믿어주길 우린 변치 않길 나만 사랑하길.
Fly to the Sky의 컴백 무대입니다.